현재 시간 3시 반 정도 되었습니다. 3시 반이고 날씨가 영하 10도 이상의 날씨입니다. 바람은 정상에 바람은 많이 불고 월출산 천왕봉 예, 목적지에 이제 도착했습니다. 천왕봉 주위를 한번 쭉 훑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누군가가 여기 태극기를 갖다 놨네. 대한민국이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이렇게 이제 이게 월출산 정상에서 바로 본 전경입니다. 지금 제 뒤로 보이는 것이 월출산 천왕봉. 저는 여기서 지금 이제 제가 서가 있는 이 뒤쪽으로 도갑사 쪽으로 가려는데 지금 시간상 도갑사까지는 가지는 못하겠고 경포대 쪽으로 하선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바람이 생각보다 좀 많이 세차게 불고 있습니다. 예, 내려가서 다시 인사 올리겠습니다.